영 좋지 않은 곳에 맞았어요.
오늘 왜 이러냐? 잠시만요. 일단은 좀 잠시만요. 아, 나 요새 내려야 돼. 아니, 근데 방금 전에는 또 켜졌잖아. 아, 억울하네. 방금 전엔 켜졌잖아. 아, 샷 없어. 잠깐만. 연결 상태 우수하다는데? 네, 일단 나가자. 유튜브 일단 저 되게끔 해야 되니까 잠시만요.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아, 이제 됐다. 아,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솔직히 나 카트도 해보고 싶긴 해요. 많이 그리워요, 그리워. 뭐야, 얘는 왜 옷을 벗고 있어? 아유, 이게 내 건데. 내 거! 자, 가운데 한 번 더. 내 거! <laughs> 유튜브 이제 아마 될 거예요. 우와! 유튜브 잘 되지? 안녕하세요. 유튜브도 채팅 왜 안 올라와? 유튜브도 채팅이 안 올라와!
이건 우리가 원했던 모습이 아니야.
나 어디야? 아, 나 미치겠네. 채팅창. 잠깐만, 채팅창. 아, 예, 됐다. 오케이. 어서오세요, 다들. 아, 오케이. 아, 진짜. 아니, 뭐 이렇게 제대로 되는 게 없어?
에휴.
아니야, 내 눈엔 안 보였어요. 내 눈에 안 보여갖고. 자, 간다. 간다, 간다. 님들, 자, 간다. 오늘도 택배 하나 시원하게 한번 받아가자. 이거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다 필요가 없네요. 아씨, 차를 타고 롱호까지 가야 돼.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이걸. 아씨. 버스다! 버스다! 우후! 예, 아까 전에 그냥 방송이 꺼졌어요. 방송 꺼지고. 응, 내 거야. 응, 내 거. 응, 내 거. 아싸, 내 거. 부릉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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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부릉부릉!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끽! 아! 우후! 빠빠빠빠빠빠빠! <laughs> 자, 여기서 이거 딱 줍고 타고 가자! 부릉! 부릉! 아! <laughs> 빠야! 자, 이제 두 친구 날라갔어요. 자, 이제 두 명 날라갔고. 자, 어디야? 자, 이것도 내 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부릉부릉! 아, 야, 잠깐만, 이거 너무 늦었는데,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게 게임이지. 아. 자, 갑시다. 자, 갑시다. 근데 너무 늦었어, 지금. 나 그거 생각했어, 진짜. 생긴 게 똑같이 생겨가지고. 그 차, 야, 이거 보고 나 깜짝 놀랬다니까? 자, 일단 2kill 했어. 아, 2kill 했으면은, 씨, 이제 한 팀 더 날리러 가야지. 아, 이 블루칩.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갑시다. 아, 카드립은 그 게임 아니에요. 그런 건 게임 아니야.
무슨?
자, 가자. 부릉부릉! 어디서, 이씨, 어? 내 차들. 그리고 지네들끼리 싸우라고 내가 가면서 저기다 탁 던지고 가야겠다. 아, 좋다. 원래 님들 게임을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얘네가 팀원을 이제 또 살릴 거 아니에요. 여기다 이제 딱 넣어놔. 자, 이제 넣어놓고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일단 롱호까지 가는 게 목적이니까, 자, 롱호부터 가자.
아, 역시 이게 게임이지. 아, 좋다. 아, 첫 시작이 너무 좋네. 처음에 인터넷이 날아가가지고 좀 그지 같긴 했는데. 맞다. 아까 그 영도 내가 다시 보여드려야 되나? 아까 영도하고 저 튕겼었지. 내가 이거 저 갖다 놓고 내가 다시 써줄게. 나 해맑은 적이 없었을걸요? 그쵸? 아니면 누가 영도에다가 바이러스 심었나?
보세요.
영도에다가 바이러스 심은 것 같은데? 아니야, 가능해. 아니야, 가능해. 잠깐만. 야, 이거 분명히 쟤 여기로 올 거거든요? 얘가 이제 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제 내가 뭘 해야 되냐? 자, 상대방이 잘 봐. 이제 팀원을 구하려면은 여기서 이제 뭘 해야 되겠어? 당연히 이걸 이제 가지러 오겠죠? 자, 그러면 가지러 오면은 못 가지게 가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이제 이거 터지면 못 가져간다? <laughs> 빵이야! 자, 이제 친구 못 살려요. 자, 리겜 하세요. 자, 리겜이나 하세요. 저거 친구 절대 못 살려요. 끝났어요. 자, 가서 리겜이나 하시고.
빨리 죽이고 갑시다.
아, 뭐 복수해도 어차피 내가 더 이득이기 때문에 난 손해볼 거 없어. 친구 둘 이미 이제 삭제됐습니다. 자, 부활 불가. 자, 부활은 이제 불가능합니다. 어디 갔어? 연료통 너무 좋아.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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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야, 이 새끼야.
근데 이제 금괴가 있냐 없냐 이제 그 차이인데, 아, 이게 금괴가 있어줘야지 내가 더 기분 좋게 게임을 할 텐데, 이 금괴가 이씨 안 나오면 안 된단 말이야. 잠깐만, 내가 저 다시 틀어드릴게요. 아니, 이거는 근데 내가 원조야. 아니야, 저거, 저 본 적 없어.
자, 여러분! 이거 나만 하는 거거든?
아니야.
잘 봐. 내가 뭔가를 보여줄게.
아니야,
쉽게 가는 방법이 있어.
저거 씨 말만 하면 다 저거지.
여러분들 힘들게 막 이렇게 가지.
아니야.
아니야, 이거 내가 발견한 건데.
아, 뭔 소리야.
잘 봐.
내가 먼저 했어.
이 틈을 제대로 요렇게 해놓잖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힘들게 갈 필요가 없어. 자, 다시 이걸 일단 죽을게. 여러분한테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아니야, 난
잘 봐.
아니야, 내가 먼저 발견한 거야, 저거.
잘 봐.
내가 옛날에 8년 전에 알아낸 수법인데, 여러분들이 여기도 힘들게 갈 필요가 없어.
뭔 소리야, 나 나오자마자 알아낸 건데.
왜? 요런 게 있으니까. 이거 보여? 이런 거 알아? 신기방기하니?
아이, 내가 먼저 한 거야.
어? 내가 알아낸 거야, 8년 전에.
아이, 님들, 아니야. 저거는, 저분이 저걸 날 따라한 거지.
어? 이렇게 해서 쉽게 그냥 가면 돼.
아니야.
쉽게, 쉽게, 이렇게 쉽게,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난 당당해. 난 님들한테 저기 뭐야. 난 떳떳해.
힘들 필요 없이 쉽게. 내가 알아낸 거니까.
아, 용도 감사합니다.
티발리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뭐?
원상원 니무베크 산시프 이르오크원 후온가 무사와 무니다 안녕와 세요 롱그 판츠 테레비에 롱그 판츠 센세이 무니다 오늘은 제가 판츠를 안 입었음 미다가 무사와 무니다 판츠.
나가 뒤지세요, 그냥. 그, 부탁이 하나 있는데, 접시에 물 떠가지고 거기에 코 박고 좀 뒤지세요, 그냥.
이런 더럽고 불쌍한 놈들 같으니라고.
좀, 뒤졌으면 좋겠다.
잘 들었어?
아, 근데 나, 뭐야, 금괴가 지금 없는데. 아, 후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왜 금괴가 안 나와? 아, 나 이거 환장하겠네, 진짜. 야, 이 금괴가 나와야지, 내 방 청자분들의 도파민을 챙겨야 된단 말이야. 일단 샷건. 일단 샷건은 게이득. 오케이. 일단 샷건은 게이득. 아, 일단 연료통, 아, 근데 이거 자기장 너무 심한데? 잠깐만, 지금 몇 회야? 1페지. 2페. 3, 이거, 아, 좀 너무 위험한데? 아니요, 차는 어차피 있어서 별 문제가 없는데, 가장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금괴가 지금 있어야 되거든요? 일단 게이득. 일단 이득. 일단 이득. 자, 일단은, 이제 300원만 모으면 돼요. 300원만 모으면 게임 끝나거든요? 자, 300원만 모으면 돼. 300원. 어우, 기름통. 아, 기름, 뭐야, 나 기름통 주웠어. 뭐 주었냐? 버려, 버려. 아이, 잠깐만. 아씨, 저거 그냥 갖다 팔까? 아니야. 자, 일단 탄티어 안 보이고. 자. 돈. 그렇지. 어우, 전파방해. 자, 일단 너무 좋아. 하나 더! 아씨. 사람 있다. 얘 개네.
얘 개네. 아까 내가 죽이네. 내가 아까 죽이네 걔 왔어. 아, 이거 잠깐만. 아, 이거 돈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 다 모았다. 돈은 다 모았어. 일단 돈은 다 모았거든요? 걸리면 안 되는데, 이거.
빨리 죽이고 갑시다.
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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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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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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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쟤 지금 화났다, 화났다. 쟤 진짜 화났다. 잠깐만. 자, 그러면은 님들 일단 방법이 있어. 내가 보여줄게. 잠깐만. 우리가 여기를 가야 되거든? 근데 내가 아까 차를 여기다 놨잖아. 저것만 타면 돼. 잠시만요. 영도 좀 이따, 영도 좀 이따. 나 지금 안 돼, 안 돼. 지금 못 봐. 잠깐만. 좋아. 지금 내 계산대로 다 되고 있어. 쟤 지금 화 많이 났거든요? 쟤 지금 화 많이 났어. 여기에 내가 이제 차 있을 거라는 생각 1도 못 하거든, 저거. 저기 있다. 아, 쟤 저 봤어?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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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네! 우후! 아, 맞았지롱! 우후!
못 맞췄지롱.
부릉부릉! 부릉부릉! 나간다! 우후! 나간다! 나간다! <laughs> 나는 간다! 나는 간다! 우후! 야, 네 손해지 내 손해냐? 응, 난 간다! 우후!
어디서 샷건 장인이라 덤벼. 나 샷건 장인이야. 자, 일단 유린 쪽으로 갑시다. 지금은 급해요. 자, 기름도 일단 많이 있고 한데. 자, 이제 갑시다. 지금 빨리 가야 돼. 이거 늦었어. 이거 큰일 났어, 이거. 잠깐만, 나 지금 붕대 몇 개야? 15개? 아씨, 좀 모자른데? 일단 붕대 좀 감으면서. 이거 지금 되게 위험해. 길. 아, 근데 이 판 하자. 어차피 나 지금 저게 많기 때문에 괜찮아. 저기 괜찮기 때문에. 오케이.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친구들 복수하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쳐 맞고 가는 거죠. 아, 이거 어쩌라고. 야, 니네들이 날 무슨 수로, 어떻게 할 건데. 나 하나 못 잡아가지고 어떻게 할 건데.
피발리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치즈 1000개, 아이, 감사합니다.
아, 잘못 눌렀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역시 쿨돈에, 아이, 감사합니다. 쿨돈에 감사합니다. 이거 이러면은, 아, 이거 좀 빡세긴 빡세다, 진짜. 아, 이거 너무, 너무, 너무 빡세다, 이거. 좋아, 좋아. 얼른 가자, 얼른 가자. 유린에서 무조건 저거 살 수, 아씨. 공이 없다. 예, 지금 너무 멀어요, 지금. 그러면 이게, 아, 뭘 살 수 있는 게 없는데. 여기에 잠깐 들려서 뭐 있나 살짝만 보고 가자. 구상을 내가 지금 하나도 못 주었어요. 야, 의료 키트 잠깐만. 일단 다행이야, 다행이야. 괜찮아. 일단 괜찮아. 일단은 괜찮아. 일단 괜찮아. 아이씨, 좋으면 어쩌라고. 아, 저거 없나? 아, 그거는 쓰면 안 돼요. 그러면은 제가 할 수 있는 걸 못 해요.
오스파키님 영상 후원 1000개 감사합니다. 센세 표정.
저런 거 블랙합니다. 잠깐만. 지금 너무 급해. 이게, 저런 거 블랙합니다. 아유, 죽을 수도 있겠다, 진짜.
와, 갈 수 있을까? 아, 돈을 좀 더 먹고 왔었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님들. 아, 이거 살 수 있을까? 아, 75원. 잠깐만. 구상 하나에 얼마지? 잠깐만, 잠깐만. 이거 구상 얼마지, 님들? 야, 잠깐만. 야, 잠깐만. 구상이라도 사야 돼, 잠깐만. 야, 구상 얼마야? 야, 일단 하나 샀어, 하나 샀어. 하나 샀어, 하나 샀어. 자, 샀어. 일단 하나 샀어. 야, 이거 갈 수 있을까, 진짜? 아, 30초, 잠깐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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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아, 이 갈 길도 조전에 이거 어떻게 가야 되냐, 이거? 아니, 갈 수 있을 수도 있겠다. 야, 야, 악셀 밟아, 악셀 밟아. 야, 이거 악셀 밟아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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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셀 밟아야 돼, 이거, 잠깐만. 아, 악셀 밟아야 돼. 뭐야, 쟤네 놀려먹은 거 좋긴 한데. 아니, 내가 도착을 해야지, 저거지. 야, 붕대도 없어! 아, 이거, 원래 이렇게 가가지고 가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 아이씨, 잠깐만. 기다려봐. 네, 이거 어떻게 해서 내가 저 도착해볼게요. 어떻게 해서 도착해야 돼! 나왔다, 나왔다! 좀만 더, 좀만 더! 왔어! 왔어! 우리 최종 목표는 저 집으로 갑시다. 우리 최종 목표야, 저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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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도착, 일단 도착, 일단 도착. 자, 일단 도착했는데, 저 다리도 다시 가야 돼요. 잠깐만, 13초. 12, 11, 10, 9, 8. 야, 잠깐만. 이거 먹고 가자.
아이, 죽으려나? 야, 이 미친놈아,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우리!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들아, 지금 우리 이럴 때가 아니야. 우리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들어가야 돼, 이 멍청한 놈들아. 안 돼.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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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나오면 죽을 거야! 안 돼! 딱! 구덩, 구덩! 구덩! 뭐야, 사람 없어? 님들 좆됐다. 님들, 사람이 없어! 안 돼!
함께 복사하자.
아, 이 집에 사람이 없었냐. 아이씨. 야, 이씨, 차로만 몇 명 죽인 거야.